오월 일일 첫날 해피농장 모습입니다. 와, 이제 상추 딸 정도가 되어가네.
이거 퍼른 거 따가야 될 것 같아.
와, 부추도 많이 자랐다. 음, 붉은 상추도, 고추도 자리 잘 잡았네. 하, 쌈채소 진짜 여러 가지구나. 근데 지난주보다 거의 두 배 자랐어. 근데 샐러리는 그대로인 것 같아. 요건 조금 낫네. 음, 샐러리 자람이 좀 늦구나. 그것도 많이 자라고. 오, 겨자는 오늘 따야 되겠다. 시금치도 어, 캐면 나무랄 정도는 되겠네요. 토마토, 토마토도 오늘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당근. 지난번에 솎아줬는데 조금 더 솎아야 되겠습니다. 피망. 이것도 위에 꽃이 피네. 가지. 가지도 이젠 자리 잡았고, 땅콩. 땅콩도 자리를 잘 잡고 자랍니다. 토마토. 방울토마토. 방울토마토. 땅콩이 많아서 이 사이에다가 심어놨는데 둘이가 충돌을 할지는 모르겠네.
감자 하나 안 나왔다, 원장님.
여긴 대추 토마토. 깻잎. 깻잎도 많이 자랐다. 오이.
감자 하나 안 나왔어요.
하나. 강낭콩 정말 많이 자랐네.
그러니까요.
오, 일주일 만에.
얘네도 많이 자랐죠?
얘, 얘네들 그거 해줘야 되겠다.
줄 쳐줘야겠어.
응.
응.
지금 많이 올라왔네, 줄이.
많이 자랐어요.
이거, 이거, 응.
그러니까 걔네들 줄만 이렇게 쳐주면 여기는 줄이 많이 쳤네.
응. 땅콩 위에 흙을 조금 더 덮어야 되겠다. 와, 감자. 감자에 싹이 나서 이파리가 감자. 감자, 감자, 세이야. 오, 감자가 다 났네요. 음, 이 감자가 자라서 예, 흙을 좀 북돋아 주면 뿌리 내리는데 아주 열심이죠. 그럼 유월 하지쯤에 감자를 캘 수가 있습니다. 오월 일일 첫날 아침 해피농장 모습입니다.
이거 조금 자라면 뽑아가지고 집에 하나 키우든지.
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.
어, 뒤에 거기다가 포도나무 있는데 거기 심어 놓으면 잘 자랄 것 같아.